봄에 옮겨 심어놨던 애들이 이렇게 가을이 되니까 여름에는 다른 풀 때문에 존재감도 없더니만은 피었어요.
이 시기에
얘들을 더 많이 잘라서 많이 좀 여러 군데 심었으면 좋겠네.
모아서
심으면은 얘들은 다 살아요. 너무 예쁘잖아. 어쩌자고 이 계절에 이렇게 피었나? 금방 설이 올 텐데. 바싹 마른 애들이 와서 지금 불리고 있는 중입니다. 지금 딱 4시간 물에다 불렸더니 이렇게 됐어요. 이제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. 너무 오래 불리면 썩는다고 그러더라고요. 뿌리 내리면 제가 이제 내년 봄에 땅에 심어줘야 되겠다. 얘는 떠오르는 애는 계속 떠갖고 있어요. 얘는 여러 개가 뭉쳐진 것 같은데 지금 떼면 안 될 것 같고, 얘도 여러 개가 뭉쳐졌는데 15cm 간격으로 심으라 그랬는데 일단 뿌리 내리고 나면 싹 나고 나면은 따로 옮겨야 될 것 같아요.
2, 3,
여기가 경사 가지고 제가 꽃밭을 만들다가 말았는데 여기다가 제가 데이지를 다 심어 가지고 하얀 꽃밭으로 만들고 싶어요. 정원을 해보니까 데이지 이길 풀이 없더라고요.
데이지는
그래서 지금 이 풀을 하나씩 걷어내고 있는 중입니다.
얘들이 이제 내년 봄 되면 다 살아가지고 꽃이 피면 너무 예쁘겠죠. 이렇게 이걸 지금은 이제 다 잘라줘야 돼요. 이거 그래야지 잘라주고 두둑을 이렇게 높게 해줘야지 내년에 봄에 이제 새순을 따서 먹을 수 있어요. 이렇게 흙을 바꿔줬으니까 이제 내년에는 좀 많이 자라겠지, 감나무가. 요즘 생강철이라서 이렇게 좋은 생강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좀 가격도 가격이지만 지금철에 이렇게 좋은 생강이 나오는데 나중에 되면은 생강이 막 얼었고 그래가지고 저는 이렇게 생강철에 이렇게 사다 가지고 깨끗하게 씻어 가지고 껍질을 굳이 깨끗하게 다 깎지 않아도 돼요. 이런데 혹시 곰팡이 있나 보고 이렇게 해놓으면은 불고기 잴 때도 그렇고 이렇게 음식 할 때가 너무 편하고 좋아. 처음에는 이렇게 강판에 갈아서 물을 좀 만들어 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작은 믹서기에 넣고 갈아서 하면 됩니다. 이렇게 보드랍게 갈면은 거의 다 물이라 찌꺼기가 별로 나오지 않아서 저는 보통 김치 담을 때는 이렇게 요거 하나 정도 하면 되거든요. 한 개 정도 김치. 식구들 두 식구일 때는 불고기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하나씩 쓰고, 이렇게 생선 졸이고 그럴 때는 이렇게 작은 거를 해가지고 지플락에 넣어놨다가 쓰면은 좋아요. 조금씩 생선 졸일 때 조금씩 넣어야 할 때 이렇게 냉동실에 다 얼려줍니다. 마지막 찌꺼기에다가 젓갈 한 컵을 넣고 좀 이따 김치 담을 거니까 이걸 쓰려고요. 요 육수 물 1.2리터 넣고요. 고춧가루 2스푼, 큰 스푼으로 2스푼, 고추장 한 3스푼, 큰 스푼, 설탕 2스푼, 마늘 2스푼. 그 다음 요거는 참치 액젓입니다. 참치 액젓 2스푼, 간장도 2스푼만 넣어줍니다. 요거는 매실액 3스푼 넣고요.
그리고
뭐 3스푼, 2스푼, 미림이나 포도 3스푼, 물엿 2스푼. 이렇게 모든 재료를 넣고 끓이면 되니까 너무 초간단이지 복잡한 게 없잖아. 그래서 제가 초간단이라 하는데, 이렇게 해서 떡 넣고 어묵은 좀 나중에 넣고요. 떡 넣고 끓이면 됩니다. 이게 끓기 시작하면은 어묵은 넣으면 됩니다. 사각 어묵 5장을 파 2컵이랑 피망 같이 달달한 고추인데 얘를 마지막에 넣으면은 고추 향이 나서 저는 이걸 넣거든요. 떡이 어느 정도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은요, 이제 그때 이 어묵을, 사각 어묵을 넣어주고, 계란을 넣고 싶으면 계란도 넣어주고 다 집어넣고 끓여서 끓이면 끝이니까 너무 간단하잖아요.
이렇게
미국에 살아도 다 한국 사람들이니까 모임에 가져가면은 애들도 좋아하고 어른도 좋아하고 다 좋아해요. 물이 요만큼 줄어들고 걸쭉해지면은요, 묽은 것 같이 이렇게 보이지만 먹을 때쯤 되면은 농도가 딱 맞아요.
조금 이렇게
요럴 때 이제 파 넉넉하게 2컵이랑 아까 그 빨간 고추랑 이렇게 집어넣고 이러면 끝이지. 애들이랑 모임이 있어서 애들이 좋아하겠다 싶어서 이 떡볶이를 해갖고 갔더니 어른들이 더 좋아해가지고 한두 시간 후에 먹을 거면은 슬로우 쿡에 담아가서 웜으로 해놓으면 됩니다.
랩 씌워서 가져가면 되지.